양천구는 지난 2일 양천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청사 내 청렴한 분위기 조성 및 내부 직원들의 청렴 마인드 함양을 위한 직원 청렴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우리 구립어린이집 원장님들도 이 법이 제대로 안착이 돼서 우리 한국의 대한민국의 문화를 좀 바꾸고 이 청렴한 문화를 자리 잡는 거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죠.
매년 내외부 청렴도 향상과 고충 민원 처리를 위한 역량 강화 방안을 강구하고자 실시되는 이번 교육에는 직원 800여 명이 참석하였으며, 감사 담당관의 청탁금지법 교육과 더불어 이해식 강동구청장의 강동구의 우수한 청렴시책 소개 및 양천을 위한 제언 등 특별한 청렴교육이 실시되었습니다. 한편 양천구는 청렴교육에 앞서 사회복지직 직원을 대상으로 청렴 FGI를 실시하였으며, 청사 내 청렴 로고 및 문구 부착으로 청렴한 분위기 조성에 앞장섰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이고 밀도 있는 청렴교육을 통해 청렴한 공직 분위기 조성에 앞장서 부패제로 청렴 양천이 되길 기대해봅니다.